할렐루야. 오늘은 November twenty Sunday 어, 명동 을지로 오십 번지 Office eleven 빌딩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예배, 예배 처소로 주셔서 어, 필라델피아 Church 이름으로 우리 김종수 목사님 지금 예배 보시기 위해서 지금 Bible reading 하고 계시고요. 어, 이 좋은 환경, 이 아름다운 공간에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희들에게 허락하시어서 이곳에서 지금 이천십육 년도 어, 삼월부터서 여기서 예배를 보게 됐습니다. 지금 아직 예배 시간 어, 이십 분 전 어, 이 아름다운 공간에서 저희가 개척을 해서 이곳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어, 대한민국 yesterday November nineteen에는 박근혜 대통령 최순실 게이트 사건으로 전 국민이 촛불 시위를 했고 오늘은 평화스럽게 이 명동 거리가 아주 조용하게 지금 음, Sunday를 맞고 있습니다. Sunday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십 분 경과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공간에서 저희들이 어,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복음 전하며 이 가장 중심, 대한민국의 가장 중심 중구 을지로 오십 번지 Office eleven 빌딩에서 저희가 어, 필라델피아 Church 어, 교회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길 건너에는 어, 롯데 백화점이 보이고요. 어, 롯데백화점 바로 길 건너는 롯데백화점, 그리고 어, 지금 왼쪽에 롯데백화점 광고판이 보이고요. 이쪽으로 보면은요, 종로로 가는 길입니다. 아, 바로 명동 을지로 입구 전철역 오 번 출구 스타벅스 커피숍 십 층에서 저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Thank you.